주님 오늘 새날을 주시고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 앞에 선다고 제 모습과 제 삶이 주님 앞에 온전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말씀을 펼치기 전에도 수만 가지 생각과 감정들과 싸웠습니다. 해결이 나지 않았고 음, 머릿속에 욕이 가득 생각나기도 하고 금방이라도 올 것처럼 눈에 눈물이 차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 내가 말씀을 펼치기로 한 것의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주님 앞에 선포합니다. 나는 내 생각과 감정과 나의 어떠한 상황과 상관없이 아버지의 말씀을 읽는 그 태도를 연습하려고 300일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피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아버지의 임재를 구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 읽는 가운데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내가 어떠한 자인지 보게 하시고 나의 부족함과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나의 그 약함 가운데 강함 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1장 네게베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라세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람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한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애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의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며 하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 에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며 살리라. 모세가 녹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녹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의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광야. 이에 아바 리멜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니, 수바이 와홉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에 비탈은 아르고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다. 하였더라. 거기서 부엘에 이르니 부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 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 무라 소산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귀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마따나에 이르렀고 마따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무세에 이르렀고 바무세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와 이르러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왕 시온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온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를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론논에서부터 야뽀까지 점령하여 안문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안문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해스본과 그 모든 촐락에 거주하였으니 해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도성이라 시온이 그전 모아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온의 성을 세워 경고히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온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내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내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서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세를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 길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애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무리 이내 왕 시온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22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었더라 십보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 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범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의십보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부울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부도를 보내, 강가 부도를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한이 청하군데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알미, 알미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에 말을 그에게 전함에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이 여기서 유숙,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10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곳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종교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게 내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선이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름에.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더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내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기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내게 이르는 말만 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 다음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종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랴두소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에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짐 끝까지 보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재단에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리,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뢰되 내가 일곱 재단을 쌓고 각재단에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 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잼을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왕이 동쪽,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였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능히 셀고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소빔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제단을 쌓고 각재단에 숫송아지와 순양을 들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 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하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즉 발락 발람... 발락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시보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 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 수와 같도다. 야곱을 해야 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야 할 복수리 없도다. 이때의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지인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숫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도이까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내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보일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재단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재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아멘. 주님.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는 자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음. 보고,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예배 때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큰 소리로 아멘을 외치고, 목이 터져라 찬양을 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 순간도 우리들의 진심인데 삶으로 돌아왔을 때, 그때 보였던 믿음의 행위만큼, 살고 있지 않은 모습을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모습들이 만연한 저 자신을 보는 것이 괴로웠고, 또 저를 보듯이 다른 사람들을 보는 것이 괴로웠고, 그러면서 어, 어떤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인지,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내가 어떤 기준을 세워 나갈 것인지. 공동체의 기준과 나의 기준 사이에서 내가 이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어떤 태도를 갖기로 결단할 건지 관계는 어떻게 맺을 건지 많은 것들을 고민하고 씨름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음, 근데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볼때이 발람의 낙유와 여호와의 사자와 발람의 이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 제 마음 가운데 너무나 울컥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음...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의 일을 보내심을 받고 행하러 온 자잖아요. 발람이 나구나 싶었습니다. 뭘, 뭘 그렇게 말씀 가운데에서 어떤 상징을 찾고 어떻게 적용을 하고 뭐 이거 뭘 그렇게 찾았을까? 그냥 심플하게 발람이 난데. 어... 그냥. 요와의 사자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나에게 하는 말인가 보다. 그러니까, 음 그냥. 사실 주님, 제가 뭐, 온전하고, 뭐를 잘해서 주님이 날 구원하신 거 아니잖아요. 나의 죄를 하나하나 다 따지면 저는 진작에 죽었겠죠. 근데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내 이전의 죄도, 지금의 죄도, 앞으로 나의 죄도, 그 나의 모든 죄 값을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의 피로 치러주신 거잖아요. 그거 주님이 그렇게 퉁쳐주신 거잖아요. 그거 잊어버리고 나는 뭘 그렇게 채찍질을 하면서 가나 내 영이 다쳤을 때 근데 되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주님. 근데 어쨌든 마음 가운데 좀 고민하게 되는 파트는 사실 이 발람 이야기 듣고 때로는 공부하고 하면서, 아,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테스트, 하나님이 이 발람에게 어떻게 기회를 주셨는지, 발람이 무엇 때문에 그들과 함께 가기를 결정했었는지, 발람 이, 이, 회 개가 거짓 인지 이렇게 보 면서 구약 성경 에는 선지자, 성견자 사사 이렇게 하나 님의 사람 들이 나오 지만 제사장 이렇게 도 나오 지만 신약 시 대에, 사는우 리들 에게 는 그런 게 따로 없 죠？아버지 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을, 다 그렇게 주님과 친밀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존재로 부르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 음, 내가 무언가를 하고 움직이는 동기가 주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전히 잘안 되고 때로는 안 하기 싫기도 하지만 어... 그냥 주님 사랑하니까 다 감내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게 안 돼서 괴로운데 그걸 못하는 제가 그냥 지금의 접니다 어, 주님 다른 사람들도 그렇겠죠 그러니까 제가 그들을 뭐라고 하지 않게 하시고 그냥 그들을 받아주거나 용납할 수 없으면, 그냥 없었던 일처럼 툭 넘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들 가운데는 주님이 일하실 거니까. 나에게 일하시는 주님이 그들 가운데 동일하게 일하실 거고, 그들을 앞으로 더 점점 멋진 사람으로 빚어가실 거기 때문에. 그러니 주님, 저의 마음을 더잘 돌볼 수 있게 해주시고, 제 마음 가운데 저의 포도원에 있는 그 작은 여우들 다 잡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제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로 준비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오늘 말씀을 펼쳐서 소리 내어서 읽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며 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현실에서 부딪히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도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주님께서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게 하십시오. 눈에 보이는 거창한 일이 아니라 저 사람 가운데 주님이 행하실 일, 내삶 가운데 주님이 행하실 일, 오늘 하루 바로 지금 여기에서 그것을 기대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Thank you.